안녕하세요. 현장 스케치의 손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곳은 평택 화양지구 내에 들어설 예정인 e편한세상 평택 라씨엘로인데요. 2022년 부동산 전문가들이 추천한 유망지역이고 평택의 서쪽, 평택항의 배후도시인 평택 화양지구는 다양한 호재로 인해 경기 남부권에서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 도시입니다. 사업지를 설명드리기 전에 먼저 화양지구에 대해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 화양지구는 국내 최대 민간 주도사업 도시개발 사업으로 진행을 하고 약 85만 평 규모로 서울 여의도 면적의 크기이며 주거지가 약 2만여 세대, 인구는 약 5만 3천여 명으로 계획이 되어 있고 안중 구도심에 있는 안중 출장소가 화양지구 내로 들어오게 되며 그리고 약 6만여 평의 공원과 응급의료센터, 초등학교 4개소, 중학교, 고등학교 각각 2개소, 상업시설, 다양한 주거 인프라를 갖춘 신도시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화양지구에 대해서 이렇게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서울 여의도는 누구나 한 번쯤은 가보셨을 텐데 여의도 면적에 약 5만여 명이 주거를 하고 그리고 생활 인프라가 모두 갖추어져 있다면 정말 쾌적한 주거 환경이 될 거라 생각을 하고 그곳이 바로 평택 화양지구입니다. 평택 화양지구는 공동주택 부지 14개의 블록으로 나누어져 있고 2-1블럭에 들어서는 라씨엘로는 총 1063세대 대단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0개 동 지하 2층에서부터 지상 29층 4개의 타입으로 되어 있고 단지 내를 보게 되면 넓은 동간거리를 확인할 수 있으며 피트니스 센터, 골프 연습장, 비즈니스룸, 실내 놀이터 등 다양한 커뮤니티도 들어오게 되는데요. 여러분, 모델하우스에 방문하셔야만 볼 수 있는 유닛 궁금하시죠? 바로 보러 가겠습니다. 먼저 84제곱미터 A타입을 보시겠습니다. 현관 입구 좌측에는 현관 팬트리가 있고요. 거리가 있어서 그런지 팬트리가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정면으로는 작은 방, 그 오른쪽으로는 거실, 화장실, 거실 쪽으로 가다 보면 우측으로는 중간방, 그리고 거실과 주방. 주방 창문이 상당히 넓고요. 11자 주방에 그 옆으로는 세탁실이 있습니다. 안방으로 가볼게요.
붙박이장과 연결되어 있는 드레스룸, 그리고 안방 화장실이 있습니다. 다음은 84제곱미터 B타입입니다. 현관 우측으로는 현관 팬트리, 마찬가지로 상당히 넓고요. 입구 들어가서 왼쪽으로는 거실 화장실, 그 옆으로는 작은 방, 그리고 중간방. 다음은 거실과 주방, 거실과 연결되어 있는 세탁실, 디귿자 주방에 주방 창이 마찬가지로 넓고요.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방도 마찬가지로 붙박이장과 연결되어 있는 드레스룸, 그리고 안방 화장실이 있습니다. 자, 다음은 화양지구의 수요와 교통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평택의 동쪽은 고덕 신도시를 중심으로 빠르게 변해가고 있는데, 평택의 동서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서쪽은 평택항을 중심으로 아산 국가산업단지 우정지구와 원정지구, 포승지구, 황해경제자유구역 평택 BIX지구, 대형 산단들이 조성이 되어 있거나 현재 조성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평택항에는 많은 수출용 자동차가 대기 중에 있고, 평택항 세관, 평택항 국제여객터미널도 있어서 국내 4대 무역항으로 자리매김을 하고 있습니다. 교통을 보게 되면 평택의 동서를 가로지르는 38번 국도가 바로 앞에 지나가고, 가까이에는 서해안 고속도로 서평택 IC가 인접해 있어서 고속도로의 이용이 매우 편리합니다. 그리고 평택 안중은 자차가 없으면 외부로 이동하기에 매우 불편한 지역이었는데요. 평택 화양지구가 주목을 받았던 이유 중 하나가 이 불편한 교통을 해소해줄 서해선 복선전철 안중역이 신설되기 때문입니다. 충남 내포신도시가 인접해 있는 홍성에서 출발하는 복선전철은 안중역을 거쳐 서울까지 진입이 가능한 철도로 안중에서 수도권으로의 진입이 매우 편리해지며, 그보다 더 이슈를 몰고 온 건 서해선 안중역에 KTX가 들어오는 건데요.
KTX 경부선에서 안중역을 연결하는 직결 사업으로 현재 서평택에서 서울권까지는 1시간 40분 정도 시간이 걸리는데 안중역에서 KTX를 이용하게 되면 30분 만에 진입이 가능해집니다. 오늘은 평택 화양지구 내에 들어서는 e편한세상 평택 라씨엘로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모델하우스는 방문 예약제로 운영 중이니 상담이나 방문 예약을 원하시는 분들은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